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픈 일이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오늘 새벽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사 편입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십오 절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백사십사 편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시편 백사십사 편의 결론이 십오 절인데 어, 봉독해 드린 것처럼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다는 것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다는 것은 첫 번째로는 어, 일 절의 표현처럼 어, 하나님의 간섭을 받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어, 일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가르친다는 것은 어, 훈련시키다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훈련시킨다는 것은 어, 친히 하나님께서 간섭하고 계심을 의미를 하는 것이죠. 어, 신앙생활 하면서 어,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어, 그러한 사람들은 어, 늘 하나님의 간섭을 받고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이죠. 내 인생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내 인생에 하나님의 간섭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중요한 어, 그러한 문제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간섭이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이냐? 어, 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어, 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간섭을 받는 어, 그 인생에게 있어서 어, 몇 가지 현상들이 나타나는데 그것은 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어, 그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한 어, 그러한 의미 있는 어, 그러한 시간이라는 것이죠. 어, 특별히 어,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오라는 이 고백 가운데 이 시인이 갖고 있는 그 행복함, 어, 그것을 저희들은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세상이 다르, 달라 보이지 않습니까? 저희들도 이 사랑의 경험들이 있을 텐데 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어, 참 행복하지 않습니까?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어도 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어려움보다 어, 이 행복이 더 크기 때문에 어, 인생 가운데 그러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된다는 것이죠. 어, 시편의 이 기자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그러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어, 그러한 모습이 있었고요. 어, 또 하나는 어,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시니, 쭉 이러한 말들이 열거가 됩니다. 어, 비슷한 말들이 열거가 되죠. 요새, 산성. 어, 요새라는 것은 올라갈 수 없고 침공할 수 없는 어, 철저하게 보호받는 그러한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고, 산성이나 방패도 마찬가지로 예, 같은 의미로 어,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그러한 사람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어, 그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낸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두려움이 없고 늘 안심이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하나님이 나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 되어주시면 저희들이 떨릴 이유가 없고 두려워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혹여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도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또, 어, 불안함이 있다면 그것은 저희들이 하나님의 보호를 믿지 못하고 또 그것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오는 그러한 감정이라는 것이죠. 저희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이 저희들의 요새가 되어 주신다면 저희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또 그래서 안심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어, 시편 기자는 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어, 시편 백사십사 편의 제목이 다윗의 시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에게 복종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왕정시대의 왕의 명령은 당연한 것이고 또 왕에게 복종하는 것이 백성의 의무이기 때문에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에게 복종하는 것은 자신의 어떠한 능력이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윗에게 복종시키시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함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간섭하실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보호하심을 입고 또 그 열매로서 자신의 일에 있어서 그것이 가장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그러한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지금 다윗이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또 그러한 하나님의 간섭 가운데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덧입고 나니까 드는 생각이 무엇이냐면 도대체 내가 어떠한 존재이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알아주시고 또 생각해 주시는지 그 감사함에 사무치게 된다는 것이죠. 어떠한 조건과 상황이 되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그러한 존재라면 이러한 감사가 덜하겠지만 이 다윗의 표현처럼 사람이 무엇이기에 또 인생이 무엇이기에 어, 하나님 안에서 덧없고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 절에 이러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인생이라는 것이 참 허무하고 인생이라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시고 또 요새가 되어 주시고 또 방패가 되어 주시고 또 내 백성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 다윗에게는 정말로 눈물 나는 감사 아니겠습니까? 어, 다윗이 왕이 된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아니었습니까?
다윗이 좋은 혈통과 가문과 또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실력과 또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조건이 그를 왕으로 삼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그를 부르셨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왕이 되는 그러한 은혜가 허락이 되었다는 것이죠. 다윗의 입장에서는 일개 목동에 불과했던 자기 자신이 한 나라의 왕, 그것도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것, 그것을 생각할 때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인생이 무엇이기에 어, 이러한 표현을 쓸 수밖에 없는 그러한 다윗의 심정이 느껴진다는 것이죠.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의 간섭을 받기 때문에 감사함이 있는 어, 그러한 삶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어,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이제 열거가 됩니다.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어, 계속적으로 팔 절, 구 절 뭐 이렇게 넘어가면서 어, 계속 어렵고 힘듦이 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바라는 어, 그러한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을 한다면 어, 하나님의 간섭을 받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인생은 항상 하나님 안에서 분투하는, 싸워내는 그러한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세상과 싸워, 싸우지 않고 죄와 싸우지 않고 스스로 무너진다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이 될 수 없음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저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하여 열심히 싸워내는, 그래서 승리하, 승리해내는 그러한 은혜가 저희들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다윗은 그러한 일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간섭을 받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그래서 감사할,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이 됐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하나님 안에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내기 위한 어, 그러한 전투를 하겠다는 그러한 다윗의 어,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또 이러한 분투 후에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또 십이 절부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 장성한 나무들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돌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어, 하나님 안에서 어, 이렇게 분투를 한 자들, 어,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러한 평강, 또 이러한 은혜가 있음을 어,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 십오 절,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어, 복이라는 것은 어떠한 누려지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들, 그거 자체가 복임을 다윗은 마지막으로 고백을 한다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풍성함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이 복이라고 고백하는 다윗. 그래서 어, 그는 늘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또 늘 하나님을 사랑했고 또 그렇게 했던 이유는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지 않기 위한 다윗 편에서의 몸부림이었고 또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에게도 그러한 몸부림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어, 그러한 은혜의 삶이 되어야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무엇이 복입니까? 잘 되는 것이 복입니까? 물론 그것도 복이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이 어, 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으시는 그러한 복이 이날 새벽에 어, 저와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바라고 원하는 복이 세상에서 누려지는, 정말로 보여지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가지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음이 복임을 고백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내 뜻이 이루어지는 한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내가 기쁜 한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기뻐하실 수 있는 복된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날 새벽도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